안녕하세요. <laughs> 닥터헐크 김경호입니다.
팔씨름할 때 어떤 사람은 딱 붙여서 하고 어떤 사람은 벌려서 하기도 하는데, 원장님이 생각하시는 팔씨름의 각도가 있을까요?
네. 팔씨름의 각도요. 아마 스킬에 따라 좀 다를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하죠. 딱 이렇게 붙여서 하는 경우도 있고, 이렇게 약간 벌려서 약간 90도 이상 벌려서 시작하는 분도 있는데요. 사실은 자기 근육의 결에 따라서 훈련 양식에 따라서 좀 다를 수는 있어요. 그런데 저는 추천하는 바는 고수분들, 뭐 한 5년, 10년 되셨던 분들한테는 제가 뭐 특별히 드릴 말씀은 없지만, 처음에 훈련하시는 분들이라면 가능하면 팔꿈치를 최대한 붙여서 운동하시는 스킬을 하시는 방법을 저는 추천드립니다. 그게 훅이든 top roll이든 마찬가지죠. 우리가 바위를 든다고 할 때 어떻게 들어요? 이렇게 펴갖고 붙이는 게 아니라 최소한 몸 쪽으로 붙이고 가까이 손을 붙인 다음에 무게를 들어야지 힘이 자기 힘을 다 쓰잖아요. 이게 손이 벌어질수록 힘을 당연히 더 쓰기는 어렵거든요. 우리가 뭔가 잡을 때 이렇게 잡고 있지 이렇게만 잡지 않잖아요. 근데 이렇게 잡은 게 기본이듯이, 기본은 항상 기본적으로 자기가 최대한 굽힐 수 있는 각도에서 훅이든 top roll이든 기술을 연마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제가 이제 저한테 배우러 오거나 저한테 뭐 코칭을 받는 분들한테 가끔 이야기 드리는 게, 기본 자세가 이제 처음에 배우신 분들이라면 팔을 이제 자기 몸에서 이 상태로 한 다음에 가슴 쪽으로, 이제 오른손잡이라면 가슴 쪽으로 최대한 오시고 팔꿈치를 살짝 내려놓는 이 느낌, 그 다음에 손은 최대한 가까이, 이 상태에서 잡는 걸 추천합니다. 이 상태에서 훅이든 프레스든 top roll이든 써가시는 게 좋은데, 여러분들이 이제 초기에는 이렇게 하지만 선수들도 따라할 때 경기 영상 보시면 백성열 선수나 특히 주민경 선수 같은 경우에는 팔이 펴져서 하는 경우가 많아요. 경기를 보면. 또 김도훈 선수도 좀 그런 경향이 좀 있고요. 딱 붙여서 하기보다는. 근데 홍지선 선수는 되게 붙여서 하고요. 그 다음에 우리 지현민 선수도 약간 붙여서, 나머지 선수들도 요즘에 훅 프레스를 쓰는 친구들은 특히나 더욱더 붙여서 하죠. 김세현 선수랄지 기타 선수들이 다 붙여서 이렇게 탁 잡고 하는데, 여러분들이 보실 때 제가 볼 때 이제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. 우리 백성열 선수나 우리 주민경 선수, 그 다음에 대표적으로 김도훈 선수 같은 경우는 어떤 선수들이냐면 다들 관장님이세요. <laughs> 팔씨름을 할 때 기본적으로 받아주는 쪽이 많죠. 그렇지 않나요? 거의 엄청난 많은 사람의 손을 잡아봤고, 또 그 사람들을 할 때 이기려는 목적보다는 그 사람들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받아주다 보니까 약간 팔이 펴진 상태에서 받아주는 경우가 많죠. 그게 또 한 해 두 해가 아니라 상당한 오랜 기간 동안 그런 과정을 겪다 보니까 사실 약간 펴져 있는 상태에서도 굉장히 강력한 텐션이 있습니다. 정말 요 펴진 상태에서 더 빼려기가 정말 어렵다는 거죠. 경기를 하고 또 받아주고 훈련해주는 과정 가운데 이 각도에서도 강력한 거라고 볼 수 있어요. 일반적으로는 팔이 펴진 상태에서는 더 강력해지기 어렵거든요. 근데 제가 잡아보면 요즘에 백성재 선수도 거의 이렇게 하거든요. 그런데 엄청 단단합니다. 안 펴져요, 잘. 그리고 우리 주민경 선수도 그냥 편하게 top roll을 쓸 때 이 상태에서 가볍게 하죠. 그런데도 이 상태에서 top roll 돌리는 힘이 붙여갖고 돌리는 것만큼이나 강력한 돌림이 있죠. 이 상태에서 어깨 힘만으로 딱 돌리는데 손목이 저도 열릴 정도거든요. 그 정도로 강력하고, 김도훈 선수도 마찬가지예요. 약간 펴져 있는데 돌리는 힘이 엄청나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초기에 이 영상들을 봤다면 그렇게 연습하시는 거는 제가 추천하지는 않고, 처음에는 붙여서 하시는 걸 꼭 추천드리고, 여러분들이 5년, 10년이 되어서 누군가를 가리키고 또 훈련시키고 또 이 각도에서도 오랜 시간 강력한 힘을 발휘할 수 있다면 그때 가서 팔을 약간 펴진 상태에서 경기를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은 초기에는 가능하면 붙여서, 최소한 붙여서 훈련하시길 바랍니다.
요즘에 진짜 핫한 데본 라렛도 팔을 벌려서 하는 것 같던데.
네. <laughs> 그런데요, 여러분들이 보시면 공격할 때는 가까이 옵니다. 방어할 때 이렇게 펴져서도 하긴 하지만 처음부터 이제 데본 라렛은 아예 호두류를 쓰고자 이렇게 펴지는 경우도 있고, 그분은 또 그 각도에서, 이분도 아까 제가 말씀드린 백성열 선수나 주민경 선수처럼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의 손을 잡아봤죠. 실제 경기가 아니라 연습할 때. 그래서 이분은 그 각도에서 또 단련이 된 거예요. 그래서 그 각도에서 힘을 아마 다 쓸 수 있을 거예요. 근데 일반적으로 시합만 했던 분들은 그러기 어려워요. 누군가의 훈련 대상이 되어서 그걸 훈련시켰던 분들만의 특징이 아닐까. 그 각도에서 받아줘야 되니까요. 이 각도에서도 상대가 넘기는 쪽으로 힘을 쓸 수 있게끔 충분히 져주는 거거든요. 져주는 각도에서 버티는 힘이 엄청나게 세워져 왔기 때문에 가능한 거라고 저는 보거든요. 일반 사람들이 져주는 각도에서 연습하진 않죠. 이기려고 하지. 그래서 이 관장님들만의 <laughs> 노하우일 것 같습니다. 져주는 각도에서 충분히 버텨주는 훈련을 통해서 단련된 거고요. 그 중에 대표적인 게 서양에서는 데본 라렛이 아닐까. 그분들의 영상은 프로들의 <laughs> 영상이고 여러분들은 최대한 각도를 하시고요. 막상 우리 백성재 선수나 주민경 선수도 그 방향, 펴진 방향에서도 당연히 강하겠지만 굽혀서 하는 방향 또한 누구보다 강하잖아요. 우리가 알다시피 백성재 선수는 초창기에 붙여서 대부분 훅을 써왔고, 지금이야 이제 다양한 각도를 하면서 이제 펴져서 상태에서도 잘하고 top roll을 또 쓰고 계시는 거고, 또 우리 주민경 선수 같은 경우에도 프레스를 쓸 때는 또 가까이 붙여서 또 프레스 쓰거든요. 이 각도만 있지 않아요. 그리고 데몬 라렛의 초창기 경기를 보면 이게 벌리고 한 경기가 없어요. 초창기에 다 붙여서 엄청난 경기를 해왔었던 존 불젠카하고 하는 경기들을 보셔도 마찬가지고요. 결론은 너무 펴서 처음부터 훈련하지 마시고요. 최대한 붙여서 훈련했으면 좋겠습니다.